자, 이번에는 함수의 그래프에 대한 정의를 한번 내려봅시다. 그래프라는 뜻, 어, 정의 자체는 이렇게 됐습니다. 함수가, 어, 함수에서 정의역 x의 원소 x와 이에 대응하는 함수값이 순서쌍. 자, 이렇게 표현되죠. 그러니까 x가 들어가면 튀어나오는 함수값들을 모으면 이렇게 순서쌍이 되지. 요 순서쌍 전체의 집합이 바로 그래프라는 거야. 이 그래프라는 용어 때문에 느낌이 꼭 좌표평면의 그림을 마-, 말하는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 어, 그 관계에서 나오는 그, 그 값들, 값들을 모아놓은 순서쌍들을 모아놓은 걸 그래프라고 하고, 요 그래프를 나타내는 방법 중에는 우리가 이제 가장 많이 쓰는 게, 어, 이렇게 해서 연결을 해서 원소들을 짝짓기 하는 이런 경우나 또는 좌표 평면에다가 x값과 그 다음에 함수값에 해당하는 y값을 찍어서 나타내는 방법, 이런 것들이 있겠죠. 그때 이제 우리가 보편적으로 이 모양을 그래프라고 인식을 했지만 어쨌든 그래프라는 것은 그 좌, 그 관계를 만족하는 순서들 전체 모, 모임을 그래프라고 하고, 그거를 좌표 평면에 나타내면 이런 모양이 되더라. 우리가 알고 있는 모양이 나오더라 이거죠. 자, 그래서 하나 예를 들어봅시다. 자, 요 함수가 있고 요거의 정의역이 이거일 때 얘를, 얘 그래프를 좌표 평면에 한번 표현을 해보자고. 그러면 그래프라고 하는 건 얘네들이 이 속에 쑥, 그러니까 이 정의역을 이 속에 넣었을 때 튀어나오는 y값들이죠. 이게 정의역이면 얘네들 각각에 대한 치역값들을 각각 구해야 되겠지? 그러면 이일 때 얼마일까? 영이고, 마이너스 일일 때 일, 영일 때 이, 일일 때 삼, 이일 때 사. 자, 그러므로 얘 그래프는 마이너스 이 영, 마이너스 일 영, 영 이, 일 삼, 이 사 얘네들을 모은 게 바로 그래프가 되는 거고, 이 값을 좌표 평면 위에 나타내면, 자, 좌표 평면 위에 나타내면 마이너스 이 영, 마이너스, 얘가 마이너스 이라고 하면 마이너스 일 영, 아이고, 마이너스 일 영, 영 이, 자, 이게 자꾸 영 이, 일 사, 이 사 이렇게 나오겠네. 어, 아이고, 여기 잘못했네. 여기가 일, 일이구나, 일. 어, 여기가 일. 그래서 요렇게, 자, 이 부분은 지워야 돼. 아이고, 아이고. 왜 이렇게 돼?
자, 얘가 바로 그래프가 좌표면에 나타낸 그래프 모양이 되겠죠. 자, 이번에는 양의 실수 전체의 집합이래. 그러면 양의 실수 전체의 집합은 자, x의 집합에 있는 그 실수값들 전체가 정의역이 되니까 거기에 해당하는 값을 다 집어서 요속을 통과시켰을 때 나온 모양이니까 이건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일 차 함수 그래프가 되겠죠. 그래서 얘는 바로 y절편이 이고 x절편이 마이너스 이인 자, 이런 그래프. 마이너스 이 위에 있는 모든 점들이 다 해당이 되겠지. 그래서 이게 바로 좌표평면에 나타난 그래프의 모양이 될 겁니다. 자, 그래프의 개념 다시 정확하게 인지를 하시고요. 자, 이제 마지막에 이제 또 일 대 함수와 일 대일 대응이라는 거에 대해서 한번 가보자. 일 대일 함수. 자, 이제 함수 관계 중에서 일 대일 함수라는 건 어떤 거냐라는 얘기인데, 어, 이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일 대일이라는 단어의 어감이 주는 것처럼 하나에 하나씩인 거야. 집합 X가 있고 집합 Y가 그래서 일, 이, 삼, A, B, C가 있어. 자, 얘네들을 하는데 얘가 하나하고 하나에 하나. 만약에 이렇게 돼버리면, 이렇게 되면 이거는 어떤 경우가 될까? 자, 이렇게 됐다. 그럼 이거는 일 대일이 아닌 거죠. 어떤 경우가 일 대일일까? 어떤 경우? 얘가 일이 A로 갔으면 이는 A가 아닌 다른 걸로 가야 되는 거야. 그리고 삼도 다른 걸로 가고. 그럴 때 우리는 뭐라고 한다? 일 대일이다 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그 값을 정확하게 정의를 한번 써본다면 그 표현을 좀 수학적 기호로 표현을 하면 어떻게 쓰면 좋을까? X가 서로 다른 값이면 거기에 해당하는 Y값, 함수값도 서로 달라, 다를 때, 얘가 다르면 얘도 다른 값일 때 우리는 그런 경우를 일 대일, 대응, 일 대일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여기다 쓸 때 이렇게 쓰는 거지. 엑스 원하고 엑스 투 정의역에 있는 두 원소가 서로 달라. 그러면 거기에 해당하는 함수가 에프엑스 원과 에프엑스 투도 어떻게 된다? 다르더라. 이게 바로 정의입니다. 이렇게 표현했을 때 아, 얘는 일 대일 함수를 나타내는구나 라고 받아들일 수 있죠. 그런데 이제 문제는 잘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헷갈리는 게 일 대일 대응이야, 대응. 그냥 일 대일은 요 조건만 만족하면 되는데 일 대일 대응이라는 단어가 붙으면 여기다 조건 하나가 더, 붙, 더 붙어야 돼요. 어떤 거냐면 음, 예를 들어서 이제 이런 경우지. 야, 자, 자, 여기 보면 x하고 y를 한번 봅시다. 일, 이, 삼, A, B, C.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렇게, 어, C 여기다가 이제 D까지 하나 집어넣을게요. D까지. 자, 이렇게 됐어. 자, 얘는 일 대 일입니까? 일 대 일은 맞죠? 서로 다른 원소 하나씩 다 서로 짝짓겠잖아. 일 대 일은 맞아. 근데 얘, 얘를 보고 일 대 일 대응이냐 물으면 얘는 일 대 일 대응은 아닌 거야. 일 대 일 대응은 아닌 거야. 그러면 일 대 일 대응은 일 대 일 함수는 기본적으로 가져. 일 대 일 함수라는 조건은 기본적으로 가지면서 플러스 조건이 하나 더 붙어야 돼. 어떤 조건일까? 그 조건은 바로 공역 이퀄 치역이라는 겁니다. 이퀄 치역. 이런 조건을 하나 더 붙어서 이 두 가지 조건을 다 만족할 때 우리는 일 대 일 대응함수가 되는 거죠. 얘 같은 경우는 지금 공역은 A, B, C, D지만 치역은 뭐가 돼? A, B, C만 되잖아. 그러므로 일 대 일 대응이 아닌 게 되는 거야. 헷갈리지 않을까? 자, 일 대 일 대응은 어떤 거라고요? 자, 공역하고 치역이 뭐 할 때? 같은 일 대 일 함수를 우리는 일 대 일 대응이라고 하더라. 근데 일 대 일 대응이 중요한 이유는 뒤에 우리가 역함수 할 때 중요하죠. 뒤에 역함수가 할 때 역함수가 존재하는 조건이 바로 일 대 일 대응할 때만 가능합니다. 그거는 그 파트 들어갈 때 선생님 다시 한번 강조할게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항등함수, 상수함수라는 표현이 있는데, 자, 요 용어에 대한 정의는 어떻게 내릴까? 자, 항등함수. 항등이라는 말, 뭐요? 느낌 별, 와, 딱 직관적으로 벌써 와 닿네. X에서 Y라는 함수에서 정의역 X의 원소가 그 자신 X에 대응하는 함수, 함수를 말하는데, 즉 이거는 X를 F를 통과시켰는데 그 자신 X하고 같아. 이 경우를 우리는 항등함수라고 하죠. 그러니까 즉 얘를 그래프식으로 얘기한다면 Y는 X죠. 이 값은 들어간 X값과 튀어나오는 Y값이 똑같잖아. 그래서 항등함수의 식은 Y는 X를 얘기하는 겁니다. 라고 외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들어간 정의역과 치역의 값이 완전히 똑같은 함수, 이거를 항등함수라고 한다. 그 다음에 상수함수. 자, 얘는 짝짓기를 할 때 어떻게 하느냐? X 정의역에 있는 모든 원소가 Y 원소 단 하나에 대응될 때, 즉 에프엑스가 모조리 다 상수 C, C는 상수입니다. 자, 상수 C에 대응할 때 이거를 상수함수라고 하더라. 자, 다음 밑에 있는 네 개의 그림 가지고 한번 그 종류를 한번 구별을 해볼게요. 음, 이 중에 상수함수 찾으면 어떤 경우일까? 바로 이 경우지. 얘가 바로 상수함수겠죠. X의 모든 원소가 오로지 하나의 값으로 연결될 때 이런 거를 상수함수라고 하더라. 이렇게 되는 거고, 어, 그 다음에 어, 얘는 뭐가 될까? 얘는 어, X의 원소와 Y 원소가 지금 완전히 똑같잖아. 이럴 때 얘는 뭐가 돼? 항등함수 이렇게 될 테고.
그러면 위에서 배운 일 대일과 일 대일 함수와 일 대일 대응인 경우도 한번 어디 연결해 봅시다. 다음 중에서 일 대일인 경우는 누구일까? 일 대일. 하나, 하나, 하나. 이거 일 대일이죠. 일 대일 함수 되는 거네. 얘는 어떨까? 얘도 역시 일에 하나, 하나, 하나. 얘도 일 대일 함수네요. 일 대일 함수 되겠지. 그 다음 얘는 어떨까? 얘도 하나, 하나. 얘도 일 대일인 거 맞는 거네. 일 대일 함수. 얘도 되는 거네. 그러면 일 대일 대응의 관점에서 볼까? 일 대일 대응인 건 어떻게 될까? 얘는 이가 남기 때문에 일 대일 대응은 안 되겠죠. 대응은 뭐라 그랬어? 치역과 공역이 같아야 되지. 그러면 안 되고. 얘는 일 대일이면서 치역과 공역이 똑같네. 아, 그럼 얘는 일 대일에서 지나서 일 대일 대응까지 되는구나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항등함수인 경우는 당연히 얘는 일 대일에다가 뭐까지? 일 대일 대응까지 다 되겠죠. 대응까지. 항등함수. 그래서 자, 네 가지 구별하는 겁니다. 일 대일, 일 대일 대응, 항등, 상수함수까지. 이 네 가지 구별해서 공부 정리하도록 합시다.